엄마는 유자차를 타고 우리 아들이랑 오후에 산에 갑니다.
일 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안 다친다. 추워서 유자차를 산에 가서 유자차 마셔야 되겠어. 아들아, 엄마 산에 가서 차 마셔야 되겠어. <laughs> 유자차 뜨끈뜨끈합니다. 뜨끈뜨끈합니다. 오늘은 산으로 가자. 아, 떡을 안 갖고 왔네. 엄마 떡 가져와서 먹으려 했는데. 누나가 사준 거 오메기 떡 가져올려 했는데 안 가져왔네. 깜빡 잊어먹었어.
문이 열립니다.
산에서 오후 있다 오자. 운동을 많이 해야 돼. 엄마가 어제 밥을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해야 되거든. 엉덩이 봐, 신났어. 아들이 엉덩이 봐, 신났어. 우리 아들이 메리야스도 있고 패딩도 있고 두 개 입었어요. 추울까봐. 더우면 벗겨야지.